네, 준결승전 시작됐습니다. 박지원.
준결승이요?
결승. 박지원. 아. 우리 패스는 버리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남경빈. 남경빈. 줄 곳을 모색하고. 아, 걸렸어요. 이성민. 들어. 아, 안 들어갔어요. 이성민. 아, 좀 길었어요. 남경빈. 남경빈. 이성민. 이성민 불어. 아. 박지원. 박지원. 줄 곳을 모색하고. 박지원. 박지원. 아, 뭐, 박지원. 박지원. 아. 바로 나와서 됐죠? 박지원.
어려워. 이성민 선수 드리블 pushing close pushing. 남경빈 특전사 크로스오버 후 패스 post up 치고 크로스. 야, 이성민 선수 이거 잘합니다. 존나 우아하네요. 돌파후에 야, 이거 국밥입니다. 이거 국밥입니다. 국밥. 남경빈, 남경빈. 눈이 아직 안 돌았어요. 돌았다, 돌았다. <laughs> 슛. 오, 야, 왼손 마무리 보여줍니다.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줘야죠. 쏘죠, 쏘죠. 야, 잘 땄어요, 잘 땄어요. 남경빈 선수 저런 거 잘 따요.
엄사죠. 오, 좋은 패스였어요. 점수 동점 6대6. 오, 좋은 패스였어요. 슛! 아, 슛! 아, 쏴야죠. 아, 3점? 왜 쏘죠? 퍼져야죠, 퍼져야죠. 커팅 봐줘야죠. 오, post up. 자기가 하죠. 아, 아. 박지원, 박지원, 박지원! 아, 프로. 포물선이 너무 낮아요. 네, 타임 들어가면서 양 선수들 시간 추가해주세요. 시간 추가. 타임, 타임. 3분, 3분. 정신 안 차려? 6대6으로 찍어놨구만. 잘못 찍은 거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아깝습니다.
아, 들어갑니다. 야, 이성민. 유일하게 풀업으로 3점 던지는 남자. 야, 박지원. 박지원 저기서 원래 한 번 더 접어야 되죠? 남경민, 남경민. 주는 척하면서 들어가가지고 힘으로. 야, 파울을 진짜 잘 따내네요, 저 선수. <laughs> 머리가 아직 짧습니다. 야, 들어갑니다. 너 점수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 점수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 빠졌고 2, 1, 슛 쏴야죠. 이성민 선수, 이성민 선수 이번에 또 어떤 우아한 모습을 보여줄지. 와, 손에서 빼줬습니다. 근데 방금 무브가 진짜 멋있었죠? 오른쪽으로 가는 척하면서 왼쪽 크로스오버. 개섹시하게. 배구나. 최성민! 야, 보여줍니다.
최성민 선수 오늘 슛감이 아주 좋아요.
네, 국밥이죠, 저거 거의.
국밥이 다 들어가는. 어휴.
애들 왔습니다. 바로 해설 넘겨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돌아왔습니다. 몇 대 몇이죠?
치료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동동 구르는 성한길 선수.
남경빈. 쐈어요. 깔끔해요. 아, 최성민 다시 쐈어요. 아. <clears throat> 아.
그죠? 최성민. 아, 에어. 박지원.
아, 이성민 선수 공 잡았어요. 3점을 쏩니다.
3점을 쐈어요. 3점.
아, 리바 한 번 더 하고.
아, 솔직히 했어요.
자, 3점 재수? 아, 아니죠. 패스 돌렸고.
신지, 남경배, 파울.
갑분싸입니다.
원래 디펜스 파울이 선언됐어요. 남경민. 패스 파울 내고, 돌파 시도. 남경민, 아.
이야, 박지원 선수 리바, 그리고 김성현 선수한테 돌리겠죠?
해야 됩니다. 아, 좀 많이 길었어요. 신인랑 뺏어야 돼요. 예. 이성민. 신재영. 점퍼. 신재영, 파울 뻔해요. 아, 박지원 선수 더 많이 붙어야 돼요, 이러면. 박지원. 성민, 3점. 아, 리바, 김성호 선수, 최성민 선수.
아, 리바. 하지만
아, 네. 김성호 선수 다시 박지원. 신앙의 폭격!
3점을.
신앙의, 아, 어려운 볼! 어려운 볼! 완전 병신이죠.
자, 박지원 선수 이 정도면
박지원, 신인랑 뺏어야 돼요. 신인랑 내놔! 신인랑 내놔! 박지원, 만회할 수 있을지! 박지원, 만회할 수 있을지! 박지원! 아! 신인랑 내놔! 아, 박지원! 박지원 지금 좀 부담감을 느낀 것 같은데요. 성민, 풀업 점퍼. 아, 박지원, 최성민. 8초 남았습니다.
시간 8초, 7초, 6초, 4.
6초, 5, 3, 2, 1, 땡!